아니 웬걸, 전라도식 얼갈이 겉절이가 당일 제조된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이천 킬로그램의 묵직한 포장을 열어볼게요. 김치가 썰어진 상태로 들어있어서 바로 먹을 수 있다니 너무 편하네요. 즉석 섭취가 가능한 이 김치는 아삭아삭한 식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고춧가루와 양념이 잘 배어 있어서 입맛을 자극하는 맛이에요. 이제 밥과 함께 한 입 먹어볼게요. 완전 잘 어울려서 밥도둑이에요. 다음 리뷰할 제품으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, 제주에서 온 신선한 브로콜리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국내산이라 믿음이 가고 이 점 이 킬로그램이면 가족이랑 나눠 먹기 딱 좋은 양이에요. 포장도 깔끔하고 탱탱한 브로콜리들이 가득 들어있더라고요. 이걸로 건강한 샐러드나 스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색감이 너무 예뻐서 요리에 쓰기 아까운 느낌이에요. 이제 조리해볼게요. 찌고 버무리니까 향이 환상적이고요. 이거 정말 맛있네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, 아이들도 잘 먹는 흙당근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이게 바로 달콤아삭한 육지당근, 구좌당근이에요. 일단 패키지를 열어보니 일 킬로그램의 신선한 당근이 가득 들어있었고요. 비건도 가능하다고 해서 건강에도 좋겠죠. 실온 보관이 가능해서 보관도 간편하고요. 이제 이 당근을 썰어서 간단한 샐러드를 만들어 볼게요. 아삭한 식감과 달콤한 맛이 아주 일품이에요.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맛이라서 부모님들도 안심하고 먹일 수 있겠고요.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. 다음 리뷰로 다시 돌아올게요.